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6일입니다. 동해안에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바로 오늘은 또 병인일입니다. 예, 붉은 호랑이가 나타나는 그런 날입니다. 대한민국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날이 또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제는 대통령님의 마지막 변론이 있었습니다. 최후 변소리, 그죠? 되겠죠. 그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동해안의 태양과, 그죠, 해돋이와 더불어 대통령님의 말씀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글, 부정선거에 대하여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안녕치 못한 현실입니다. 좌우 국민 여러분, 혹한의 추위에 저로 인해 극심한 고통을 받고 계셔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괴롭고 너무너무 가슴이 시리고 아픕니다. 한 분 한 분 손을 잡고 위로해 드리고 싶은 마음 너무나 간절합니다. 제가 대통령으로 남은 임기 동안 그냥 눈 감고 지내면 호의호식하며 임기를 마치고 정권을 넘겨줄 줄 왜 모르겠습니까? 국민 모두가 이걸 알 것입니다. 대통령 이 새끼 바보 아냐? 일도 제대로 못하는 게 별지랄 다하네 하셨을 것입니다. 일 못한 거 맞습니다. 대통령 되고 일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칼춤 주는 자들이 일을 못하게 했습니다. 대통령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월급 받는 거 위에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지령에 의해 모든 게 돌아갔으니까요. 군, 겸, 검, 경, 군대, 검찰, 경찰 얘기하는 겁니다. 각 부처, 국정원까지 대통령은 헛수압이었습니다. 대통령을 뽑아준 국민들은 이제 부정선거도 파헤쳐지고 문재인의 USB도 파헤쳐질 거라고 기대에 부풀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러한 지시사항이 모두 다 각 부처도 침묵일관, 언론도 침묵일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국민들은 아니 이게 뭐야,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네 하고 낙담, 원망, 그러면서 여론은 최악이 되어 갔었습니다. 저로서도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대통령이지, 대통령인데도 잘못된 것을 보고 나의 평온을 위해 임기까지 눈을 감을 수가 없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려고 대통령이 된 이후에 지금까지 해보고 또 해보았습니다. 대통령으로도 역부족이었습니다.
해결 방법은 대통령직은 물론 내 목숨까지도 내놓고 국민과 함께 해야 했기 때문에 0.1%의 계엄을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계엄을 하면 국가가 어려워지는 것을 모르고 했겠습니까? 경제는 다시 일으키면 됩니다. 우리는 그 정도는 거뜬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권, 자유, 민주, 멸공을 잃어버리면 영원히 찾을 수 없을 겁니다. 계엄을 결정하기까지 수많은 번뇌를 거듭했습니다. 번뇌가 심한 날은 술을 먹지 않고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자손 만대를 이어 나갈 나라가 아닙니까? 결심했습니다. 이 한 목숨 바쳐 이 나라를 주권, 자유, 민주주의의 멸공을 되돌려 놓을 수만 있다면 우리나라를 위해 이 한 목숨 내놓겠다고 확고한 결심을 하고 계엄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계엄은 이 두 가지 때문에 한 것입니다. 하나는 부정선거입니다. 또 하나는 정부 부처 공무원 사회 곳곳에 공산화, 종북, 종중, 공산화 때문입니다. 나라가 말기암에 5천년 마지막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주권, 자유, 민주주의 멸공을 잃어버리는 절대절명의 상황입니다. 계엄으로 해결해야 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문제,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 카르텔로 대통령도 해결할 수 없는 난공불락 요새였습니다. 선관위 판사가 선거관리위원장 고소, 고발이 되고 돼도 눈꽃만큼도 수사 움직임이 없는 검찰, 경찰, 증거 보존 신청 모두 기각한 판사, 이들이 부정선거 카르텔입니다. 여기에 더불어민주당이 상위 카르텔입니다. 여론 조작도 이들이 합니다. 또한 대통령보다 더 높은 분이 대한민국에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이란 걸 꿈에도 몰랐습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야 알았으니까요. 사무총장에게 밉보이면 대통령이고 국회의원이고 자치장이고 당대표이거나 간에 당선이 될 수가 없었던 것을, 다만 부정선거라도 뒤집을 수 없이 압도적인 경우를 빼고는 예를 들어서 0.7차 격차로 이겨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200만 표를 도적질 당했습니다. 200만 표 정도면 이재명이 될 거라고 판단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신은 저에게 0.7%를 국민이 더 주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지지해준 국민께 엎드려 감사드립니다. 계엄을 선포해 나라를 구하려고 신과 국민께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목숨 바쳐서라도 이 문제는 끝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 지켜주십시오. 당선 유무는 사무총장 입맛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판사가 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비상근으로 얼굴 마담이고 바지 사장이었습니다. 접대와 뇌물로 매수당했거나 비상근이니까 무관심했을 것입니다. 총선 때도 개표 때도 출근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모든 부정선거는 사전투표, 부재자 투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사무총장이 선거에 있어서는 최상위 무소불위의 권력자, 포식자, 갑중의 갑갑갑갑이었던 것입니다. 국회의원 누구도 부정선거에서 대해서 입털막하고 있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국회의원들은 모두가 부정선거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처럼 역부족이라 감히 말조차 꺼낼 수가 없던 것입니다. 이를 대통령인 저도 해결 방법이 계엄 말고는 0.1도 없었습니다. 이 0.1이 계엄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또 하나는 국가기관과 사회 곳곳, 특히 민노총, 직장 내 사조직 모든 곳에 자경화, 공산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우리나라는 선진국입니다. 경제대국입니다. 문화강국이다 하고 무심코 트로트에 웃고 즐기는 사이에 공산화가 진행되고 종북, 종중 공산화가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지도층에서 시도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 꽃이 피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처럼 불꽃처럼 공무원 조직의 사회 곳곳에서 자경화 즉 공산화가 뿌리를 내렸습니다. 국정원장의 박지원 이자가 대북 송금으로 전과가 있는 인물입니다. 겉보기에는 평온한 것 같아 보이실 것입니다. 왜 평범한 국민은 그냥 평온하게 가는 것처럼 해야 하니까요. 단지 대통령 흠집이나 내고 또한 무능한 대통령으로 비치게 언론을 만들어 놓고 다음 대선에서 야당이 정권을 잡을 수 있게 포석을 만드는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누군가는 대통령 그 새끼 입 닥치고 임기 끝내고 조용히 살아. 날뛰면 탄핵 될 거고 콩밥 먹일 거라 사형시킬 거라 이런 말을 공경연히 듣고 살았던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혹한의 추위에 떨며 광화문, 한남동 헌법재판소 애국 자유 멸공 주권 탄핵 반대를 외치며 피눈물 흘리는 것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체포당해 가기보다는 당당히 걸어나가 애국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국민 저항권으로 이 나라를 지켜 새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멸공 주권 자유 민주주의의 나라로 국민 모두 다 함께 가야 합니다. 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전 세계 G1 국가를 만듭시다. 위대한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영원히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통령 윤석열 올림.